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구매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저장 용량에 대해서 알아보면 가장 낮은 용량 옵션은 백이십팔 기가이며 이백오십육 기가, 오백십이 기가, 일 테라, 이 테라까지 다양한 용량 옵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용 용도와 개인의 성향에 맞춰서 다양한 옵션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색상은 실버, 스페이스 그레이 이렇게 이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고요. 실버 색상은 약간 밝은 계열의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어두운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이 이 가지밖에 없긴 하지만 이 가지 색상 모두 매력있는 색상이다 보니 구매하시기 전에 실물 색상 한 번쯤 보신 다음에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태블릿을 구매하기 위해서 다양한 모델을 비교해보고 고민해봤지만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모델이 가장 끌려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. 빠른 성능과 디자인, 그리고 넉넉한 배터리 용량까지 마음에 들어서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